안녕하세요. 홈스타일리스트 민디입니다. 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 리모델링과 스타일링을 함께 진행한 현장인데요. 사전 방문했을 때 굉장히 어수선해서 애프터가 더 기대가 되는 공간이었어요. 수리 예산이 크지 않아서 문과 샤시는 그대로 살렸고요. 천장도 평탄화 공사를 하고 싶어 하셨는데 오히려 디자인적 요소로 이렇게 활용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올수리를 한 것 같은 효과를 냈습니다. 현관부터 보시면 기존에 있는 거울은 그대로 살리고 우드 판넬은 신발장과 같은 컬러로 필름 시공을 했고요. 현관에 들어섰을 때 집안이 훤히 보이는 구조가 아니라서 공간이 확장돼 보일 수 있는 깨끗한 유리로 중문을 시공했습니다. 양개형 도어라서 드나들기 편안한 형태예요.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마감을 해서 좀 세련된 인상을 주었습니다. 원래 구조상 정면에 방문이 있는데 이 집은 독특하게 분리형 세대로 현재는 세입자가 이쪽 방에 거주를 하고 계세요. 임시로 방음벽이 쳐져 있는 상태였는데 깔끔한 벽면처럼 보일 수 있도록 파티션을 설치했습니다. 권수미 작가의 반입체 작품을 걸어두었는데요. 컬러가 화사하고 그림자도 조형적으로 예뻐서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포인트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거실 모습인데요. 여기가 돌이 안 된 아이와 신혼부부가 사는 공간이에요. 그동안 보여드렸던 현장과 비교를 했을 때 가구 선택도 그렇고 컨셉적으로도 가장 요즘 스타일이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따뜻하면서도 모던한 인상을 주는데요. 먼저 정면으로 블랙 책장을 선택해 줬습니다. 블랙 컬러의 아이템들을 적절하게 섞어주면 무게감이 생기고 더 안정적으로 보여요. 제이디 홈드레싱은 아이 있는 집에서 로망으로 생각하는 브랜드인데요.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마감이 굉장히 까끌거리는 부분 없이 부드러워요. 모서리도 라운딩이 되어 있어서 안전합니다. 끝에는 이런 코너형 모듈을 추가할 수 있어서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실제로도 좀 안전한 인상이 들고요. 아이용으로 사서 몇 년 쓰다가 또 바꾸면 낭비인데 서재용 가구로도 손색이 없는 디자인이라서 쭉 사용을 하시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제가 책을 꽂으면 이런 느낌이 안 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책은 책대로 이렇게 몰아서 꽂아주고 중간중간에 예쁜 리빙템들을 넣어주면 좋은데요. 잡동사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서랍형을 활용을 하면은 깨끗하게 연출이 되니까 함께 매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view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모노톤의 바탕에 원색의 포스터가 포인트가 되고 있고요. 중간 컬러로 푸른기가 도는 연그레이를 선택해줬어요. 소파를 벽에서 살짝 띄워주는 걸 불편해 하시는데요. 오히려 공간감이 생기고 뒤쪽 벽면도 자연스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티비 없는 집에서는 되도록 모듈형 소파를 추천드리는데요. 나중에 고객님께서 서재형 거실로 만들고 싶다고 하셔서 다양한 자세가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좌방석이 넓은 모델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등받이를 놓아주었고 샤시 쪽으로는 등받이를 제거를 해서 좀 더 열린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소파 테이블은 비라인 제품을 선택해줬어요. 바닥에 앉아서 먹고 애들이 그림 그리고 할 때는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적당하거든요. 디자인이 예쁘고 유아용이 아니라서 오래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조명은 좀 낮은 사이즈로 선택을 해서 좀 아늑한 느낌을 줬고요. 소파 모듈 중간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소파 테이블을 매치를 해서 책도 올려두고 편하게 쓰시도록 했는데요. 이 메이플 컬러와 연한 하늘색 매치가 같이 놓고 보니까 더 잘 어울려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런 게 정말 실용적인데 디자인이 비슷비슷한 게 많아요. 근데 이 제품은 국내 생산이고 완제품이라서 흔들림 없이 튼튼합니다. 컬러만도 열 가지가 넘고요. 높이랑 크기도 맞춤으로 제작할 수 있는데 이렇게 활용할 제품은 소파 높이가 애매하게 걸리지 않게 사이즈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선택해야 합니다. 이 포스터는 쿠나 장롱에서 실제로 보고선 이렇게 좀 모던한 공간의 포인트가 되어줄 것 같아서 찜을 해뒀다가 이 공간에 놓아줬는데요. 역시나 쨍하니 너무 공간을 살려주는 것 같아요. 공간 구성의 마지막 단계에서 패브릭과 식물로 완성도를 더하는데요. 여기서 러그랑 쿠션이 빠졌다고 생각하면 약간 허전한 느낌이 들 거예요. 율동감을 주는 쿠션과 스트라이프 러그를 선택해서 공간을 더 활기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쿠션 모양이 되게 독특하죠? 얘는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 펼쳐가지고 사용을 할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길게 펼쳐서 침실 프레임 헤드 부분에 놔도 포인트가 됩니다. 커튼도 속지를 두 겹을 레이어링을 해서 은은하게 비치는 멋이 있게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기존에 이만큼이 냉장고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뚱뚱한 옆면이 보이니까 너무 답답해 보였고 이쪽으로도 수납함이 꽉 차 있어서 좀 좁은 주방이었습니다. 냉장고장을 철거를 하고 라운딩 처리를 해서 좀 안전하면서도 편안한 인상을 가져가셨고요. 벽등을 달아서 좀 감각적인 홈카페 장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냉장고는 정면으로 배치를 하면서 넓은 다이닝 공간을 확보한 만큼 조형적으로도 예쁜 식탁을 놓아드리고 싶었어요. 원뿔형 다리와 타원형의 세라믹 상판이 하나의 오브제처럼 느껴지는 테이블인데요. 이게 따뜻한 크림 컬러인데 상판부터 다리까지 컬러가 통일되어 있어서 완성도가 높아 보입니다. 의자는 패브릭, 가죽, 다리 컬러 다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크림 컬러의 블랙 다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하부장을 창 쪽까지 연결을 시켜주어서 수납 공간을 좀 늘려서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주방에는 알루미늄 블라인드를 선택해줘서 관리도 편하고 세련된 인상을 이어가 줬습니다. 복도 끝으로 사진 두 개를 나란히 걸어뒀고요. 양쪽으로 이제 침실이 있습니다. 이쪽에 오시면은 부부 침실인데요. 침실은 로맨틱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고자 했어요. 이 침대의 헤드 부분이 이 공간의 컨셉에 잘 맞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침대를 주인공으로 만들어주고 싶은 경우에는 시선이 가장 먼저 보이는 이쪽 벽면에 침대 헤드를 놓는 걸 추천을 많이 드려요. 근데 이쪽 전면을 붙박이 장으로 설치를 하고 싶어 하셔서 스타일러랑 같이 배치를 했고요. 이쪽으로 침대 헤드를 놓았는데요. 조명이나 협탁을 얄쌍하고 작은 걸로 선택을 해줘서 짜임새 있는 공간으로 보이도록 연출을 했습니다. 쉐입 자체는 모던하면서도 셔링 디테일이 섬세하게 들어가 있어서 우아한 느낌이고요. 비슷한 디자인처럼 보여도 이렇게 완벽한 마감을 위해서는 특수한 봉제 기법이 필요하기 때문에 퀄리티 면에서 차이가 느껴집니다. 프레임이 꽤 두꺼워서 등을 기댔을 때 쿠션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앉은 자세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아이가 있는데 딱딱하지 않아서 더 안전하다고 만족하시더라고요. 공간이 더 여유롭다면 하단의 프레임을 매트리스보다 더 큰 사이즈로 확장할 수도 있고 매트리스를 매립해서 전체 높이가 더 낮아지는 디자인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요. 분위기가 더 웅장해지고 묵직한 느낌이 듭니다.
패브릭 원단과 컬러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데 블랙 컬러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커튼을 살짝 비치는 블랙 컬러로, 침대는 내추럴한 오트밀 컬러로 선택해서 편안하면서 시크한 분위기로 연출했습니다. 남편분께서 체구가 정말 좋으신데 자고 일어나면 항상 허리 통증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제품은 메모리폼과 스프링의 장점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매트리스라서 체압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오래 누워 있어도 허리와 어깨가 편안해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고객님께서 직접 쇼룸에 가셔서 체험해 보시고 한참을 누워 있으셨대요. 허리를 받칠 수 있는 단단하면서 포근한 하드 타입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토퍼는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서 집에 손님이 왔을 때 따로 토퍼를 살 필요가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커버도 벗겨서 세탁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폭이 좀 좁은 편이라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스테인리스 소재의 선반을 활용을 해서 간단하게 이제 화장을 하거나 이런 소품 같은 걸 올려두고 책도 편하게 툭툭 꽂아두실 수 있게끔 여기 배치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침대, 협탁, 스탠드, 러그의 질감적인 믹스 매치로 풍부하면서 조화롭게 연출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숨은 공간이 있는데요. 보통은 이쪽을 파우더 룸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근데 고객님께서 재택을 많이 하시는데 아이랑 한 공간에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이렇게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책장과 책상을 이렇게 넣어서 서재 공간을 작게나마 마련해 드렸습니다. 이쪽은 이제 팬트리 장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잡동사니들을 보관하실 수 있게끔 조명까지 같이 달아드렸습니다. 부부침실 맞은편으로 아이방이 있는데요. 아이방 가구는 특별히 안전한 소재, 아늑한 느낌으로 요청을 주셨어요. 이 방에 처음 들어섰을 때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있었고 가장 잘 보이는 벽면에 대피 공간이 있어서 아늑한 느낌의 방해가 됐는데요. 없앨 수 없으면 돋보이게 하자는 생각에 아치형 파티션을 설치를 해서 재밌는 느낌으로 연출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우드 가구들을 선택을 해줬고요. 옐로우 포인트를 주어서 좀 산뜻한 인상이 듭니다. 코너 쪽으로 펜던트 조명을 드랍해서 달아줘서 공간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저희 영상을 보시고 콕 집어서 이 가구를 놓고 싶다고 하셨는데요. 어린아이 키우시는 경우에는 이런 디자인의 침대를 되게 선택을 많이 하시는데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최근에 비슷한 디자인의 가성비 제품이 안전성 이슈가 터졌어요. 그걸 보고서는 제품을 쉽게 추천을 해드리면 안 되겠다는 책임감이 들었는데요. 이 제품은 소재와 구조적인 면에서 안전하고요. 가드도 부모님만 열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낙상사고의 걱정이 없습니다.
여기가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나중에 오, 육 세 정도 됐을 때 프레임을 올려서 벙커 침대로 사용하면 하단을 놀이공간으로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하단의 서랍은 공간 활용도 더 챙길 수 있고요. 앞쪽으로 이씨라메종의 tufting 러그를 깔아주었는데요. 레몬 컬러가 너무 산뜻하게 예쁘죠. 도톰하고 들뜸이 없어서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고요. 이제 러그가 털날림이 있고 관리가 어려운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내구성이 좋고 털 빠짐이 적은 소재라서 오히려 아이 있는 집에 이런 러그를 깔아두면 꼭 여기를 찾아서 앉아서 놀게 되더라고요. 물고기가 이불에 그려져 있는 게 되게 재밌잖아요. 이런 상상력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들을 방에 넣어주면 좋은데요. 이 베개 위에 아이가 누운 장면을 상상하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아이방은 침실이면서 옷장, 놀이공간 다 야무지게 챙겨줘야 하잖아요. 거실 가구와 마찬가지로 제이디 홈드레싱의 가구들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인테리어와 수납을 둘 다 잡겠다 하실 때 선택하면 좋은 가구인데요. 여기가 컬러 맛집으로도 유명한데 신상으로 나온 컬러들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고객님께서는 우드의 느낌을 선호하셔서 사이드의 자작나무 프레임과 연결성이 있는 베이지 컬러로 선택을 해줬고요. 이런 코지한 방 분위기에 고급스럽게 매치되는 시그니처 컬러예요. 정면으로 보이는 서랍장에는 숨기고 싶은 물건을 넣어주기 좋은데요. 손잡이가 타공되어 있어서 걸리는 부분이 없고 반자동으로 닫혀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교구장도 세워두는 장난감을 놓기에 꼭 필요하거든요. 엄마의 마음으로 이렇게 필요한 구성으로 채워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공간 차지도 적게 하면서 실용적인 가구예요. 커튼을 블라인드 형태로 만든 로만 쉐이드를 설치해서 포근하면서 모던한 느낌을 연출해 주었습니다. 커튼의 아늑한 느낌은 가져가면서 슬림한 형태라서 작은 방에서 코지한 느낌을 연출하기에 좋은데요. 린넨의 내추럴한 텍스처가 원목 가구들과 잘 어우러지고 있어요. 이제 아치형 파티션을 설치를 하면서 이 액자와 새를 함께 걸어 드렸는데요. 이 새는 이산화탄소 측정기예요. 이산화탄소 농도가 천 피피엠이 넘으면 이 새가 기절을 합니다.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졌는지 새가 이렇게 기절을 했는데요. 환기를 시켜주도록 챙겨주는 점이 좋더라고요.
아이 있는 집이나 좀 어른들 계실 때 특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십 퍼센트 할인 구매 링크를 넣어둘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으로는 이렇게 T자형 행거를 놓아줬는데요. 가방이나 옷을 걸어두기 편한 형태예요. 실용적이면서도 디자인도 깔끔해서 보기에도 예쁜데요. 얘가 이제 완제품 형태라서 튼튼하고 컬러감도 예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하늘색 컬러와 위에 걸린 포스터까지 무심하게 연출한 듯 하지만 다 계산이 되어서 놓여진 제품들이에요. 아이옷은 작은 게 많아서 이런 서랍장에 접어서 보관을 하면 더 많이 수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옷에 맞는 사이즈로 오 단으로 서랍이 되어 있어서 넉넉하고요. 맨 아래는 살짝 높은 서랍으로 되어 있어서 활용성이 좋아요. 눈에 보이게 바로바로 꺼내실 수 있는 선반장, 여기는 이제 외출복을 걸어둘 정도의 행거가 있는 캐비넷으로 작은 공간이지만 알차게 구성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넓지 않은 공간에 가구들이 꽤 많이 들어갔는데요. 정면에 교구장을 낮은 걸로 선택을 해서 시각적으로 트여 있는 인상입니다. 고객님께서 결혼하시고 처음으로 리모델링도 하시고 큰 돈을 투자를 하셨는데 저희에게 전적으로 스타일링을 맡겨주신 걸 참 잘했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마음에 드는 현장을 참고하신다면 예쁜 아이템 하나하나에 집중하시는 것보다는 공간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셔서 조화롭게 연출하는 데 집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도움이 되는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